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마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름이입니다.
아, 이건데, 이제, 어, 전 영상에, 어, 스마트 준서님이 안타까웠거든요.
이제는
이제 학원 마치고 왔습니다.
그걸 왜 말해?
왜?
내 맘이야. 아니, 그건 말하는 건데.
아, 내 맘이야. 아, 뭐야, 나 이거. 나 왜 유령도 있어?
왜
나 왜 유령도 있어, 이거?
누구는 모르지요.
난 잘 몰라.
그거는 모르고, 그거는 모른다고.
항상 소름이 따라해. 난 소름이 따라해야지.
그거는 모른다고. 그거는 모른다고. 그거는 모른다고.
잠깐만!
그거는 모른다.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저거 뭐야? 이거, 이건가? 아닌데. 이거다.
항상 문자 오는 건 은근
뭐, 뭐 그런 걸 따라하니?
피우. 또 이거 할 거야? 나 맨날 이거 할 거야. 왜 계속 저거 하는 거지?
재밌으니까. 새로운 맵 나온 거니까.
지금 뒤로 붙어라. 너무 가까이 붙었잖아. 뒤로 붙으시고 뒤로 가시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세요. 김 뒤로 엉덩이 뒤로 빼고.
파워풀컵인데요?
파워 불 하겠습니다.
파워 풀컵 또 하냐?
파이 삼 층으로.
아니, 파워풀컵을 왜... 어, 너 좀 다른 것도 해보고 싶다.
또 해.
이 일
진짜 재밌단 말이야.
그러면
연속으로 하면
이제 한 번 더 하고 다음에는 팀매치를 해.
다음부터는 팀매치 한다. 다음부터 그랑프리 안 한다.
하나도, 일도.
아니, 일 도는 아니고
팀매치 하면은 랜덤으로 나오잖아.
또 이제부터 일도 하나 안 할 거야.
팀매치 하면 랜덤으로 안 한다.
아이고 못 갔다. 어이.
어, 뭐야?
오, 이럴 수가. 무서운데요.
아, 이거 너무 헷갈려요. 와, 계속 나만 공격해. 오늘은 왜 계속 나만 공격해?
오,
오늘은 왜 나만 공격하는 거야?
지름길 나이스.
잠깐만. 어, 뭐야?
와, 파리 에펠탑 가고 싶다. 파리 에펠탑이다.
올라가고 싶다.
노. 좋았어. 일 등 누구냐?
만만하게 보다가 성공할 수 있지.
여기다.
모르는 것 같았어.
누가 이 등이냐?
아이, 진짜. 슈퍼 퍼스트. 슈, 아이고, 슈퍼맨.
이 등.
어?
어! 아, 진짜 너무!
아, 내 아이템 진짜 다 날라갔잖아.
대박이 진짜 나라. 키.
아, 아이템 다 날라갔다. 에이.
하나 되면 좋겠다.
어, 뭐야.
오예, 잡았다. 사 등 잡았네. 에이.
아, 사 등이네.
어이, 뭐야? 너 왜 사 등으로 바뀌어서 삼 등으로 돌아왔네? 말도 안 돼.
아니, 저기요. 사 등을 잡으면 사 등이죠.
아니, 사 등을, 삼 등을 잡고 사 등으로 바뀌었는데.
아니, 아빠하고 나하고 둘이 살 땐 잘 되던데 왜 세 명 사니까 잘 돼?
음.
안 돼?
그게 바로 너의 실력.
아이, 아이, 미, 아,
아이, 차를 잘못 골랐네.
아, 아, 어, 어, 어.
차를 빠른 차로 했어야지.
나처럼.
느린 차를 골랐잖아.
나 형 따라해야지, 그 다음부터. 어, 형이 안 좋은 거 같지.
느린, 느린 차를 왜 따라갑니까?
아니, 민철 왜 따라하는 거야? 아이, 코파 왜 이렇게 짜증나.
그러면 진짜 못 그러네. 그럼 진짜 못 그러네.
아니, 네가 골랐잖아요.
어어어.
아니, 나는 소미 거 보고 있어.
그래, 네가 못 따라하냐고.
그러니까.
어?
오이!
아니, 말도 안 돼.
오이!
나 일부러,
아, 뭐하세요, 발! 아! 아이, 못 먹었잖아요!
몰라요.
어어어, 발을 왜 올렸어, 누가.
어?
그걸 준서요. 활동 못 간다.
오, 일 등 공격 나이스.
나이스. 이제 쿠파죠.
나. 는 아니야.
오케이. 일단 쿠파 역전.
아니, 이게 너무 바퀴가 너무 좁, 작, 금방금방 끝나는데 큰일 났네. 아니! 어! 완전 망했잖아, 지금. 왜 나를 공격하냐고.
몰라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바나나 누구냐, 진짜.
나 아니야! 내가 그렇게 했어?
음.
야, 그러면 내가 맞출 자격이 없어.
만약에 내가
나 지금 십 등이야. 십 등이야.
야, 진짜 망했네.
내가 제일 망했어!
아이템이 왜 이래, 이거.
아, 내가 제일 망했다고요!
아니,
내가 제일 망했다고! 아, 아,
그걸 니 사정이지.
어, 네가 뭐, 그래, 네가, 네가 이 그 맵을 골랐으면서, 네가 그 맵을 골랐으면서, 아니, 왜 때려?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냐고!
방송사고.
뭐라고 했냐고!
방송사고.
뭐라고 했냐고!
방송사고.
내 말좀 들어봐봐!
다, 이제,
뭐라고 했냐고!
빨리 하자, 이거.
뭐라고 했냐고!
방송사고다, 방송사고.
잘했다고.
<laughs> 아, 망했어.
방송사고는
아까 진짜 망했잖아, 형 때문에.
왜?
어이,
형 아까 빨리 해가지고 팡팡 망했잖아.
유튜브가 망했구만은 지금 무슨 소리야. 지금 성질, 성질 내서 유튜브가 망했는데 지금.
유튜브가 망했어. 못하, 못해도.
이게 형 때문이야.
왜?
이거 왜 남 탓을 하는 거야?
형이 발했잖아. 형이 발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했지.
발을, 너도 발을 올리잖아.
있잖아. 아니, 형이 먼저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됐지.
너도 아빠한테 발 올리잖아.
안 했어, 나는. 아, 맞다. <laughs> 아니, 오늘 말하는 줄 알았지.
왜 하잖아, 그래서.
응. 아니! 아이고, 그 선에서 내려가잖아.
그게, 이게 캐릭터가 어렵다니까.
나 너무 억울해, 근데.
이게 어렵다니까.
난, 난 내가 뭐 한 것도 없는데.
이게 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래. 나온 지 하루밖에 안 된 맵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니까 당연히 못하겠지.
그래서 못할 수밖에 없네.
아, 일 전이지. 일 전에 맞아. 나, 나오는 거.
무슨 일인적인 거야.
아니야.
그렇지, 잡았다.
오늘, 아, 맞네. 일 전이야.
어? 누구세요? 어쩌라고. 에?
Oh my God, 누구냐, 번개.
아니, 뭐 하세요? 아니, 토요일이.
어,
다행이다, 토요일 안 가가지고.
무슨 소리야.
아니, 성도 가겠어.
무슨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니. 일 등을 해라.
그러니까 지금 일 등 하려고 하고 있는데 못 가잖아.
그러면 차를 다음에 바로 여러분, 나, 나를 공격하니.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망했잖아.
쌤통이다, 쌤통.
진짜 망했다.
아, 별이 왜 이렇게 다른 사람들 왜 이렇게 별 다 나오고 말하자면. 음, 이게 말하자면 다 나오네.
와, 진짜 피치! 피치야! 진짜 이렇게 할 거니?
로브리 마리오인데.
아이, 피치가 진짜.
아, 진짜 망했다, 망했어.
공격을 못했는데 왜 이 등까지나 올라왔어?
아니! 내가 꼴등이잖아.
어쩌라고 나보고.
음, 뭐라고?
알았어, 알았어.
잘했지?
피치가 계속 공격하는 걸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 두 명이서 하면 진짜 잘했는데. 쟤는 왜 잘 안 되는데?
그게 아니고 차를 안 좋은 곳에서 했습니다.
아, 래블이야, 알겠습니다.
어, 뭐, 뭐 억울해. 난 뭐 한 것도 없는데.
억울한 표정.
억울한 표정.
당연히 억울할 거 아니야. 억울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거는. 인정.
킹정.
킹정. 킹정, 당연히 킹정이지.
아니, 이거 컨트롤이 왜 잘 안 돼?
잘 안 되긴 그런 거
아, 그 코스 넘어갔어. 오, 맞을 뻔했어. 역시 성의, 성의, 성의의 쌍거냐니까.
와, 진짜 누구니? 너, 아, 알겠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목표 스마트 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만 보니까 스마트 준서가 뒤에서 엄청 공격하네. 그렇지요?
그거는 맞는 말이지.
나 아까 내가 소리 맞췄어. 말하자면.
솔직히 말하자면 차라리 운전대 못 잡지.
차라리 운전대를 못 잡던 때가 더 좋았었어.
무슨,
거기 가! 가.
뭐하냐.
왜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오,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
이래야 뭐.
어, 나 왜 이렇게 날아가?
그러나, 어, 일 등 잡으러 간다. 됐어.
괜찮은 거야. 아주 좋아.
아니, 그럴 수가 있나.
강.
다른 공격이 맞고 딱 일 등 공격 맞어. 그러면 일 등 공격 데미지를 안 받는 거야. 딱
그러나 나에게 공격을 받았지요. 어떠세요?
아주 맛이 좋군요.
아프시죠? 맛이 좋으시죠?
네, 아주 맛이 좋아요. 이 등까지 올라가네요, 이거.
어이!
<laughs> 어, 왜 나,
삼 등!
아, 진짜 망했잖아.
감동이야!
<laughs>
감동이야! 아, 그래, 그래.
어.
아니, 이게 뭐냐. 일 등까지 갔는데.
오, 너 팔 등까지 놀러왔어.
와,
네. 여러분들 이거 해보세요.
와, 진짜.
진짜 무서워요.
나 통합, 나 통합 일 등 삼 연속으로 했어. 나 요즘에 실력이 많이 늘었나봐.
음.
눈 딱봐.
<laughs> 아, 좋아.
<laughs>
보자. 이거 누가 일 등 한 건지 알지롱.
내가 일 등 한 거잖아.
소희가 일 등한 거야.
내가 일 등 한 거야, 뭔 소리야.
우리 주변 중에선 우리가 일 등한 거야. 왜도 그래? 소리 보기 싫어서 그래.
아니야, 내가 이긴 거야. 뭔 소리야.
아, 난 소리를 보기 싫어서 그래.
아, 내 것 좀 넘기지 마세요. 내 겁니다. 넘기지 마세요, 다음부터.
싫은데요.
싫어요?
그러면 형제 하지 말아요? 형제인데요. 아예 저는
형제인데 너가 왜 안 보여주나?
전
네가 이상한 거지.
쿠파.
형이 잘하는 형을 따라하겠습니다.
쿠파십 하겠습니다. 왜냐면 쿠파이기 때문이죠. 하하하하.
소민 진짜 못해. 소민 진짜 잘 못 간단 말이야.
쿠파.
나 어울리게 했긴 했는데.
뭐 하지?
이백 아니야, 백오십 하자.
개인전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인전 아니고
개인전 아니고.
단체전 안, 안 할까요?
자제해주세요.
개인전 할까요? 아니, 이거, 이거 안 바꿨어.
저기 아니.
어, 난이도.
소민 옮겨요.
B 눌러봐.
난이도. 난이도 노멀이잖아. 이게 다이내믹 아이템 강함.
강화?
그 다음에 코스는, 코스는 랜덤으로 해야 돼요.
원래 그랬었어? 랜덤. 그
오케이.
원래 그랬지?
음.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B 눌러보면 되잖아.
저, 아, 잘못했어. 과연 신기록을 찍을 수 있을까?
뭔 신기록? 아, 이백 점? 이백 점 신기록 도전.
자, 첫 번째 맵이
뭘까요? 공반대요. 과연 원. 오.
오, 스위트 캐니언. 새로운 맵은 아니고요.
설마였으면 좋겠지만 아니었네요.
아니야, 나올 가능성이 엄청 적어.
옆으로 당겨.
맞아, 지금, 어, 어, 일 전에 이걸 만, 만들어, 아, 아까 그 새로운 그게 일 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당겨봐, 이쪽으로. 스마트 준서씨 왼쪽으로 좀 당기세요.
저, 어, 삼 등, 사 등.
잘리잖아. 안 잘리게 딱 해주세요.
그걸 왜 이렇게 잘하세요?
잘하지? 왜 잘하잖아.
연습이 좀 엄청.
왜 지금,
왜 같은 팀이잖아!
뭐하세요?
지금 무슨 소리세요? 지금 벌써 십 등까지 올라왔는데.
아니, 칠 등이 말이 되는 거지. 칠 등.
뭐예요?
근데 원래 진짜 잘하는데.
칠 등 좀 아니죠?
뭐예요? 벌써 일 등 됐는데.
맞아. 근데 우리 팀 좋아.
맞아, 나 지금 오 등이야.
스마트 준서 잡아야지.
아, 뭐해! 같은 팀이야!
같은 팀이야.
까먹,
스마트 준서 공격.
아, 소름이 같은 팀이에요!
<laughs> 아니야, 빨간색 어차피 스마트 공격 안 받아. 어차피 앞으로 날아간다니까, 공격 안 받고.
근데 말이 좀 심하네. 말이 심했다고 말 조심하세요.
<laughs>
말조심하니까 이렇게 오징어 만든 건가?
어, 아, 힘들어가지고 왜 이렇게 계속 맞는 거야?
그래, 왜 계속 맞는 거야.
어, 야, 루드윅 왜 이렇게 잘해?
오 등인데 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루드윅 잡으러 간다.
대박이라고.
루드윅 잡아 빨리. 루드윅 빨리 잡아.
시간이 아, 무직 잡아라고?
어.
그럼 일 등이야.
루드윅 잡아라, 빨리.
무지개 잡아라고, 빨리. 무지개 잡아, 루디.
이 등이
어, 이 등이야.
삼 등이 너잖아.
삼 등이 너잖아. 빨리 잡아, 루디.
뭐야?
루디 계속 나 잡으려고 해.
일 등 주고 아니네. 오, 루딩 맞았어.
오.
잘했다.
누가 썼어? 잘했어. 누가 썼어?
네가 싼 게 아니야, 저거?
오, 노노노노노.
어, 왜?
아, 몰라.
다른 사람이 아, 아, 아,
오!
야, 너가 맞으면 어떡해.
어, 지름길? 오케이, 삼 등.
아, 괜찮아. 이거 잘한 거야.
괜찮아. 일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우리 팀이야.
오!
우, 이거 신기록 할 수 있겠는데.
네.
신기록 이백 점 넘어야 돼.
이백 점 넘을 수 있어.
이백 점 넘는 이백일 점도 신기록이야. 괜찮아.
오.
오십 점을 네 번 넘어야 이백 점을 갈 수가 있지.
이거 잘한 거야, 이거 진짜 잘한 건데.
그럼 백, 그러면 백사 점이 됐, 아니, 이백사 점이 됐을 수 있어. 일 등, 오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우리 팀이 돼야 되는데.
바싹바싹 사망이다.
일 등, 이 등, 삼 등 우리 팀이야. 그렇지, 좋아. 그리고 삼 등하고 사 등, 어, 어, 파랑팀 사 등이었을 때네.
아, 부스터 못했어, 망할.
난 잘했어.
아, 루디 왜 이렇게 잘한 거야, 그 와중에. 루디 왜 이렇게 잘해?
어, 소리 망했다. 소리 어떡해. 소리.
왜 아이템 먹었는데?
아, 대박.
아이템 못 먹었어요.
소리 진짜 잘해. 와, 소리 어떻게 왜 이렇게 잘한 거야? 사이로 못 지나갔어.
난 사이로 지나갔는데.
뭐야, 난 사이 못 지나갔어.
<laughs>
아이,
사, 사이로 트럭까지 갔다.
그것이 바로 너의 컨트롤 문제지. 컨트롤을 잘
뭐라고
나
해야지요.
하는구나.
별이 나왔다, 별.
예.
네, 그래서요.
그래서 좋다고 그냥.
저하고 똑같네요, 말이.
오, 갑자기 일 등.
오, 잘하네.
갑자기 이 등.
아니, 내가 일 등이야.
아니, 내가 일 등 갈게.
아, 저거 킹복고.
아, 나의 파이어 실패.
나한텐 블록버스터가 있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루드윅.
자, 블록버스터!
블록버스터 아니에요. 사운드 버스터예요.
아.
어, 사운드 블래스트 발사. 후.
자, 나 쓴다! 아, 사람들 있을 때.
네.
사람들 있을 때.
간다, 간다. 아이고, 미안해.
아!
그렇지.
소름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소름이 잘하고 있는 거야.
인정.
내가 일 등 할 거야.
아니, 왜?
어, 뭐야.
어, 킹복.
킹고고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아, 루드윅 쫓아왔다.
루드윅 찾아왔어.
오, 이 뭐야.
아, 아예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겨, 출동합니다.
아, 안 돼.
아!
아니, 뭐
출동합니다.
아니!
하세요?
삐용, 삐용.
야, 일 등 공격하고 있어.
아!
야, 망했어.
그래도 나 일 등이야.
맞네.
어, 맞아.
아이! 어, 베이비 마리오. 일 등. 아이! 뭐야, 누구?
와!
별 간다.
근데,
별 나야.
어, 나이스! 어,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이 우리 팀이야, 지금.
어, 아주 빠르,
상황이.
아주, 아주 빠르게 나가요. 매우 매우 빠르게 나가요.
어.
야, 아, 이 등을
그냥, 그냥 빠르게.
이야.
뺏겼구나.
이 등을 뺏겼네.
야, 괜찮아. 이거 진짜 좋은 거 같아.
오, 저, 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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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 이, 오!
<gasps> 요거는 점수가 아주 높게 나오겠다.
오.
백육 점 신기록 할 수 있습니다.
오!
해봅시다, 여러분들. 힘을 주세요!
예.
킹부크하고 루딩이만 잘 짜는.
구독자 삼천오백 명 됐던데.
오, 야, 우리 작전 짜자. 오, 야, 새로운 거 나왔어. 우리 새로운, 우리,
오, 승부다 또. 어, 작전 뭐, 하면서, 하면서 해.
우리 루드윅이랑 킹부크만 공격하자.
오케이.
그 둘만 엄청 잘하거든. 지금 킹부크가 일 등이야.
루드윅을 잘 잡아.
루드윅하고 킹부크, 킹부크가 잘하더라.
지금 킹부크 일 등이야, 지금.
어, 킹부크가 좀 잘하더라.
역시나.
근데 이거 스카이 가든 업그레이드 된 건데? 스카이가드는 원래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야?
맞아.
원래 있었구나.
뭐, 맞았다.
원래 있었어? 야, 원래 있었다고? 스카이가든.
아니지. 이거 새로운 맵이었는데.
스카이가든 새로운 맵 아니야?
새로운 맵이었어.
아, 그렇구나.
업데이트 된 게 아닌데 이거 분명히 있었어. 기억나. 빨리. 오케이, 일 등 내가 마크.
아, 그거 내가 싼 거였어. 그래가지고 안 맞았어. 아니.
아, 여기는 지름길 없나?
폭탄 아껴줘야 돼.
지는 게 있잖아.
어, 아, 여기밖에 없나?
일단 다른 곳으로 가야 돼.
아, 잘못 갔다.
어, 왜 난?
뭐니? 왜 니가 쏘고 니가 맞냐? 아이고,
아, 실수. 괜찮아, 일, 이 등 우리 거야.
루이지다.
아니, 나 사 등, 사 등, 나.
루이지다.
아니, 루드윅! 사, 사, 나 육,
아니, 왜 계속 밀치는데 까지 일 등이야?
루드윅!
아, 둘 다 블록버스터 들고 왔어.
아, 루드윅.
<laughs>
<laughs> 둘 다 블록버스터 사이좋게 들고. 일, 이, 삼 등 우리 거야, 근데.
사운드 블라스터 일 등. 와,
와.
오 등! 촤!
오, 좋아. 이거 좋은 거야.
좋았어.
뭔 거야?
저 마지막에 누구냐, 키.
좋아. 오, 이번 이 등 우리 차지했어.
오.
야, 이번에도 점수가 상당히
오.
오.
높겠네요.
예, 상당히 높겠는데.
키노피오만 잘하면.
제발! 오!
자,
좋아! 이백 점 가자! 아까처럼 오십 점 갑시다.
이백 점 할 수 있다.
오십 점 하면 딱 우리가 이백 점 할 수 있어.
오십.
자, 신, 신규 때문에 왁! 소리 질러, 알겠지? 알겠냐고?
네, 알겠습니다.
어, 실패, 아, 실패하면, 아, 진짜!
빅블루.
자, 제가, 제가 아주, 제가 아주 못하는 맵으로 유명한 빅블루입니다.
아, 진짜. 아니, 못한 맵이 나오면 어떡해.
아, 나 이거 엄청 못해. 미안한데.
아, 그냥 차라리 맵 골라는 게 나았을 텐데.
그래, 그게 더 나았을 텐데.
아니야, 그냥 가만히 있으지.
그래, 잘할 수도 있어.
그래서 잘했어.
의외로. 나 일 등이 생겼어.
확, 오, 역시, 역시, 확은 못할, 못하기, 못할, 못한 실력은 세상에 없어.
루드육을 잡았어.
아이, 찍고.
오, 나 아니었고.
<laughs> 빨리 가자. 어, 어, 이거 좀 맞네. 어, 사 등인데, 어, 어, 바로 빨간색 같이 세 개 나오고, 그 다음에 별도 나왔습니다. 삼 등인데, 와, 대박입니다. 오.
뭐야, 계속. 왜 계속 빨간 껍질이 지나가나 했는데 윤서가 세 개나 싸잖아. <laughs>
아, 그나저나 나 별 나왔어, 삼 등이었는데.
삼 등이었는데 내가 많이 앞서가는 거야.
오, 지금 난리가 났다.
오, 오징어 나왔어, 삼 등인데.
일 등이다. 오, 안 돼!
괜찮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엄청 좋아.
안 좋아.
난 좋아.
나는 좋아.
아이템 다 가져갔네.
아, 나는 좋아.
난 좋아.
나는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나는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어이!
미안.
아이템 뭐야?
뭐 하세요, 저.
아, 나 빨간색 꼴찌 썼다고!
아니, 보고 쏴야지.
키나 피고 빨리 가. 내가 이 등 해도 괜찮으니까.
망하면은.
망한다고.
아, 망.
망하면 망한다고. 망하면 망해.
네!
망했습니다.
아니야, 이거 좋은 거야.
아, 점수를 못
육 등. 망했어.
아니야!
이백 점 못해.
저, 키노피오가 문제네.
준다. 네.
과연.
망했어. 못해, 못해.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이백. 으아!
와! 됐다! 이백! 이백 넘어 육 점!
이백팔 점. 와.
아!
대박. 눌러봐라, 점수 보자. 이백,
야, 이거, 이거 안 누르면 안 돼. 아니, 아니, 이건 점수는. 아니.
음, 아니.
자.
이백육 점. 와.
와, 오십칠, 삼십팔, 삼십오.
오십칠 점이나 했어?
이기고, 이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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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비교해봐.
키노피오가 문제였네. 다 이겼어, 우리.
이, 봐봐. 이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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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고.
넌 그렇게 계산하나요?
다 이겼는데, 어, 몇 점 차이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설정, 따뜻한 그럼 안녕.
안녕.
안녕.